안녕하세요.
구, 자, 분.
오, 열어. 오늘 할 게임은
백만장자 맨션 타이쿤.
자, 새로운 두 개의 자동차를 주는 거야?
아니?
사는 거지?
Starter pack 현질 가자!
안 사? 오케이. 안 사? 어딨어? 자, 타이쿤 게임은 아시죠?
아빠 거지야.
처음에는 보상이 적고 갈수록 커집니다. 오, 봐봐. 오, 야, 근데 뭐야? 처음부터 뭐야, 해잔데?
<laughs>
집 주는 거야?
응.
Sidewall 구매? 오, 뭐야? 오, 해자야. 처음부터 이게 멋진 집을 준다고?
응.
오, 야, 이렇게 집을 만들고. 자, 그러면 일단 집을 들어가 볼까? 아무것도 없네 지금.
응.
창문, 슬라이딩 도어.
아빠 이거 봐봐. 마트 구매.
마트?
<laughs>
야, 돈 엄청 많이 모았어. 마트를 구매할 수 있어?
응.
바닥 구매. 오호, 벽 구매. 이건 뭐야? 아, 뒤에도 이게 돈 모으는 데가 있네. 집을 한번 빠르게 만들어 볼게요. 지금 돈이 좀 있으니까 벽도 구매하고, Yes. 창문, 슬라이딩 도어, 창문, 슬라이딩 도어, 창문. 야, 돈을 너무 흥청망청 쓴 거 아니야?
네? <laughs>
돈이 없단지. 벽 구매, 벽 사야지.
아하.
아까 이 계단은 뭐야? 사이드 패스 구매? 오, 여기 비밀의 계단이야?
응.
오, 아, 이렇게도 가는 거야? 어? 저기 연어 보인다.
응.
친구 집은 어떻게 올라가?
직접 가서.
걸어가?
자동차가 있어, 나는.
아, 자동차? 아, 요거를, 요런 거구나. 돈이, 아, 돈을 벌어서, 아, 코드.
<laughs>
이거 뭐지? 아, 텔레포트도 가능하고. 요렇게 상점에는 로벅스로 살 수 있는 것들이 이렇게 많아요. 하지만 안 사고.
야, 로벅스 왜 이렇게 많아?
네, 이건 현실 게임 아니니까요. 자, 돈을 모았으니까 또 짓자.
오케이, 오케이. 막 산다, 막 사. 우와, 뭐야. 그림? 그림 구매? 그림?
그림이 63원밖에 안 해. 와, 나 마트를 한번 사볼게. 마트를 한번 사볼게. 야!
뭐야. 매트 아니야?
<laughs>
아, 마트가 왜 이렇게 비싸? 매트 아니야?
마트. 오, <laughs> 마트 샀어.
바닥에 까는 거 매트 아니야? TV도 구입하고 카운트 구매. TV 어딨어? 아, 저 벽걸이 TV. TV가 싸네? 자, couch. Couch는 소파고요. 자, 돈 또 모아. 자동으로 수집해주는 거 없나, 돈? 어우, 귀찮아. <laughs> Couch.
자동 수집 여기 있을걸? 여기 있을걸? 자동 구매는 있는데 자동,
자동 아, 진짜 이런 것도 돈 로벅스로 팔다니. 아, 진짜. 야! 이거 너무 현질 유도가 심한데? 현질 유도가 너무 심해. 봐. 자동 구매가 또 뜨잖아. 이걸 누르면은, 아!
<laughs>
다음 버튼 모이기 이런 거.
아빠 여기 어때?
와, 멋있다.
응.
자, 이렇게 막 퍼주는 것처럼 하고서 이런 걸 누르면 로벅스 현질 게임이 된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뭐라고요?
로벅스를 쓰는 자.
현질 안 한다.
<laughs> 아, 지갑 좀 벌려볼까? 나 이거 살래.
<laughs> 야, 3999 로벅스 얼마야? 야, 그렇게 큰 돈을 쓴다고?
큰 돈.
야, 이거 지붕은 언제 해? 비 오면 이거 난리 난다.
<laughs>
지붕 언제 하냐고. 지금 이게 약간 걸어가고 있는 것 같은데 달리기도 설마 구매하는 거 아니겠지? 달리기?
달리기, 아빠, 달리기를 하려면 돈을 내야 돼.
아!
<laughs> 두 배 속도.
진짜
<laughs>
처음에 해작 게임인 줄 알았는데 점점 이거 망게임 냄새가 나는데?
MG?
망게임 스멜.
하지만 타이쿤 게임은 점점 돈을 많이 주기 때문에 그냥 한번 해볼게요. 짠, 조명 샀고.
현질해, 현질해.
어? 잠깐만. 아, 저기 또 버튼이 나오네.
아빠, 있잖아. 여기 starter pack이 있잖아. 그리고 여기 자동차 중에는 자, 자동차 starter pack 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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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질.
아, 그러면은 이걸 한번 슈퍼카를 한번 사보는 척 할까요? 349? 로벅스라 뜻?
<laughs>
아니, 이런 자동차 현실 자동차도 아닌데. 자,
로벅스 털어가는 게임.
여러분 로벅스가 있다면은 이 클릭을 좀 주의해서 해주세요. 잘못했다간 로벅스 결제되는 수가 있어요.
게임에다가 200만원 현질한 썰 푼다. <laughs>
화장실 구매? 화장실 구매에서 막히는데. 자, 아니 화장실에도 그림을? <laughs>
너무 화장실만 덩그러니 놓여있는데 아니야?
화장실에 천장? 조명?
<laughs> 온화한 화장실.
이거 그림, 이런 그림을 화장실에 걸어놓는다고?
<laughs>
좀 근데 지붕이 없잖아. 이런 것들을 먼저 다 구매해야 돼. 자, 아유 돈이 모자라. 아유, 아 이게 쉴 새 없이 나온다. <laughs> 진짜. 어?
MG.
그러니까 이거
아빠, 자동차 사려면 최소 얼마 있어야 되는지 알아?
얼마?
5,000원.
아니, 돈 없는 사람들은 이거 어떻게 하겠나? 응?
와! 천장 샀어. 와, 드디어 천장을 샀다.
응.
아! 방심했다.
근데 여기는 왜 천장 없어?
뭐야? 그 가운데 왜 없어? 와, 난 백만장자! 어디야, 그 다음에? 여기, 여기.
화장실이 이 정도 크기? 화장실이 이 정도 크기?
슬라이딩 도어? 창문? 아,
<laughs>
너무, 아, 이 타이쿠 게임은 또 이게 점점 만들수록 아이템이 비싸죠.
응.
왜 그러는 걸까?
물가가 올라서.
네.
<laughs>
뭐 그럴 수도 있겠네.
물가 상승. 아니, 식물 하나에 무슨 144만 원이야.
식물. 그러니까 식물도 왜 이렇게 처음에는 싸게 주더니 이거 점점 비싸?
<laughs> 146만.
응?
아빠, 일주일 물가가 2만 원씩 오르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거 너무 갑자기 다이닝 테이블, 아,
<laughs> 아니, 아빠, 조명이 무슨 912만 원이야.
너무 비싼데 거기? 점점 비싸죠.
아빠, 있잖아. 벽 사는데 2,950만 원이야. <laughs>
냉장고. 오, 야, 씨. 야,
아빠, 여기에서 가장 비싼 차의 가격은
얼마야?
바로 300억.
여.
<laughs> 300억 원.
무려 3천만 달러짜리 차입니다. 슈퍼카.
<laughs> 여러분의 똥차는 버리십시오.
야, 이거 자동 수집 안 되니까 엄청 귀찮다. 왔다 갔다.
현질해!
엄청 귀찮은 사람들을 위해서 자동 수집. 170 로벅스에 모십니다.
170 로벅스면 얼마야?
하지만 현질 안 하고 저는 뛰어다닐 거예요. 아, 또!
유산소.
이 돈 늘어나는 속도도 더 빨라져야 되는 거 아니야? 왜 이렇게 느려?
물가는 오르는데 돈은 안 오르니까. 의자가 <laughs> 81만 원.
아,
물가가 1초에 얼마나 <laughs> 오르는 거야?
100만원짜리 러그 깔아야 돼?
<laughs>
응?
100만 원짜리. <laughs>
100만원짜리 러그.
아빠, 나중에는 1972억 원짜리 의자도 나오는 거 아니야?
아니,
<laughs>
그러니까 지금 의자도 따로따로 사야 되잖아.
아빠, 벽 가격 봐봐.
야,
<laughs>
$10,000라고? 야, 이거 돈 먹는 게임 아니야?
아, 그래가지고 이게 있나봐.
그러니까.
아빠, 내가 아빠 집으로 찾아갈게.
그새 또 올랐어? 러그가?
<laughs> 물가가 <laughs> 계속 올라.
이 살인적인 물가.
내가 차 타고 아빠 집으로 갈게.
차도 있어?
응. 내가 물가 상승 중에서도 열심히 돈 모아서 얻은 차야.
이야. 오.
빵아! 아빠 어디지? 아빠 바다 건너 있어?
요 앞에 뭐야 이거? 파란 거? 자동차 스폰 패드 구매?
응, 여기서 정신 스폰하는 거. <laughs> 아니, 1초에 물가가 <laughs> 아까 2,000달러 했지 않았냐?
야, 25만 달러?
1초에 <laughs> 물가가 도대체 얼마나 오르는 거야?
너무 비싼 거 아니에요? 뭐야?
아, 여기 없지. 내가 아빠 집으로 곧 갈게.
차 사고 싶다. 차 얼마인지 볼까?
최소 5,000원. 이 게임에선 공짜차 있어. 현실에서는 돈 내야 되지만. 로벅스.
이거 5천?
응.
자, 차를 구입하도록 할게요. 차.
똥차. 똥 쓰레기차. 아, 뭐야. 아, 비키세요. 아,
야, 15,000달러짜리 약간 BMW 닮았는데?
내 차 어때?
오, 멋있는데.
아빠, 내가 왔어.
이거 속도가 너무 이거 빠르거나 느리거나 그러진 않겠지? 똑같겠지? 급성 TS?
<laughs> 급성.
이름 봐. 파드 플리커? 뭔가 좀 이상한데 이거? BM? 봐봐. BMW라고 했지? BM M500.
<laughs>
이거는 약간 그거 같다. 미니. 티니? 아, 약간
티니핑이야? <laughs>
저작권 약간 그 느낌 나는데?
티니핑이야?
이것도 4만원짜리도, 4만 달러짜리도 BMW 같은데? BM?
<laughs>
야, 아까 BM 이거 15,000달러짜리 BM 이거,
이거 아이, 얘 뭐일 것 같아?
아이반트? 이거? 이거 벤츠인데? 메르카드!
아메리칸.
카드.
<laughs> 저거 뭐야? 가장 비싼 차의 이름은? 이거.
라론 F1.
롬바르가.
롬바르가라고. 람보르기니 아니야?
<laughs> 롬바르가.
야, 벤틀리도 있어. 벤틀리. 벤틀리 여러분 뭘까요? 벤틀리 여기.
이게 벤틀리야?
벤틀리 뭘까요? 마제스티 코티나? 이게 레갈스 출연?
아니.
뭐야, 뭐야?
<laughs> 이거 부가티인데? 부가티는?
버가래.
버가래. <laughs> 버가래. 이거 포르쉐 911. 아니, 뭐야.
파레.
파란턱은 뭔데? 페라리. 페르르?
램보르기니 한번 눌러봐.
램보르기니?
롬바르가.
<laughs> 엄마. 아빠.
자, 여러분 차 구경 다 했으니까 차 스폰해가지고 한번 갈게요. 나 차 어딨어?
네, 드라이브 한 다음에 여기까지 하러 가가요.
나 차 스팟 여기. 차 스폰해야지.
차를 산 다음에 급성 <laughs>
아, 급성. 야, 급성 맹장염 그런 거 아니야?
<laughs> 급성 GS.
야, 가자. 돈이 없어가지고 급성 탄다.
급성 G.
급성 심장마비 뭐 이런 거 걸린 거 아니야?
아빠, 나도 탈래.
자, 오, 차 엄청 빨라! 자, 이렇게 여러분,
아빠, 나랑 레이스 하자.
집을 꾸미고 한 거예요. 뭐야?
내가 먼저 간다.
알았어.
똥차라서 꼈나봐.
아, 어디야? 안 보여.
누구야?
아유, 비키세요.
오, 오, 아니, 이거 뭐 차선도 없어.
<laughs>
자, 여러분 이렇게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구독, 좋아요, 너무 구독, 좋아요,
안녕.
아!
야, 여기 한번 구경하자.
<laughs>
와, 나중에 이렇게 된다는 거 아니야. 와, 멋있다, 저택.
응.
마치 내가 한 것처럼. 야,
어?
멋있다, 저택. 하지만 여기 우리 집 아니죠?
아빠, 아빠. 나 남의 집에 쳐들어가고 싶어. <laughs> 잠깐만.
와,
나 재밌는 생각 났어.
이거 봐, 대저택이야.
<laughs> 좋았어. 간다.
야, 거의 주차장이야. <laughs> 저 진짜 야, 왜 저래?
<laughs>
저 차 미쳤어. 차가 집으로 들어왔어.
오! <laughs>
자, 여러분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누르시고 다음에 더 재밌는 콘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내 차와. 어? 안녕.
누가 카크러쉬 여기서 하래.
<laughs>
<laughs> 안녕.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오. 안녕. <laughs>
안녕.